일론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회사 미래의 80% 가치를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에서 찾을 것이라고 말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일론머스크는 현지 시간 1일 자신의 SNS X에 글을 올리며 테슬라의 미래 핵심 사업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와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머스크는 특히 테슬라 가치의 80%는 옵티머스가 차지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사람처럼 두 발로 걷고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지능형 로봇을 개발 중입니다. 공장 작업부터 가사 노동까지 활용 범위를 넓혀 대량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앞서 옵티머스가 언젠가 테슬라를 25조 달러 가치의 기업으로 만들 것이라고 자신한 바 있습니다. 또 올해 안에 옵티머스 5,000대를 생산할 계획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발언은 최근 테슬라가 유럽, 중국 등 주요 시장에서 판매 부진을 겪고 있는 가운데 나왔습니다. 지난 7월 유럽 판매량은 작년 동월 대비 40% 넘게 급감했고 중국에서도 두 자릿수 감소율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경제매체 CNBC는 머스크가 월스트리트의 시선을 자동차가 아닌 로봇과 인공지능으로 돌리려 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테슬라가 자동차 제조사에서 로봇 AI 기업으로 변신을 꾀하는 가운데 옵티머스가 과연 머스크의 말대로 테슬라의 가치를 바꿀 새로운 게임처가 될지 주목됩니다.